쑥!
오.
쑥!
오!
오, 잘해주셨어요. 쑥!
오!
오!
최고.
앉아!
앉아. 넷, 다섯.
우와! 아, 그렇지. 오! 오! 구독해주세요.
엄마 유치원에서 노래 배웠어.
어? 뭐 배웠는데? 해봐.
나는 나는 되겠어요. 발레리나 되겠어요.
소은아, 너 진짜 발레리나 되고 싶어?
네. 모르겠어.
음, 어떤 직업이 있는지 소은이 잘 모르나?
응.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여러 가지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을 한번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어디야? 서은아, 여기 키자니아라는 직업체험관이야. 우리 서은이가 되고 싶은 거 다 해볼 수 있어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가자! 출발!
확인 이런 걸 해봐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단단한 부위가 바로 어깨래요. 우리 한번 어깨 이렇게 만져볼까요? 어깨를 이렇게 두드려 보세요. 두드리면서 이렇게 외쳐야 돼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괜찮으세요? 네.
한 명씩 한 명씩 신속하게 탑승할게요.
라고 해주시면
신속하게 환자 있는 곳으로 이동해주세요.
자, 우리 환자 양옆으로 와서 앉아주세요.
우리 환자가 쓰러졌어요. 괜찮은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 거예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같이 말이 없어요. 말이 없어요. 우리 맥박이 뛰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 이제 환자분을 노란색 들것 위로 이동을 해, 시켜드릴 거예요. 신속하게 움직이면서 센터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앉아!
앉아.
최고!
최고.
앉아!
앉아.
최고!
최고.
앉아!
이제 정말 소방차 출동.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출동.
조심히 내려와 주세요.
선아.
이야, 잘 보고 있어.
우와, 잘한다.
저번에 저번에도 이렇게 엄마 이렇게 꽂.
어. 아구 잘했다.
자, 이제 숨 놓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거예요.
우와.
오, 어때요?
사장님 마음에 드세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글씨 갖고 좋아요? 응?
아, 그렇지. <laughs> 이것도 가운데로. 오, 잘해.
우와, 이뻐 안 이뻐요?
예뻐.
우와, 잘했어요. 어서오세요.
우와.
어. 그렇지. 그 뭔 줄 알고 사는 거예요? 뭔, 뭐예요, 그거? 망고!
손님, 오늘 고기가 싱싱해요. 고기, 고기. 고기가 엄청 싱싱해요. 한번 보세요. 일로 오세요.
손 아빠는 오징어 먹고 싶어요, 오징어. 오징어 있어요, 오징어.
아빠 어디가?
어. 오징어 오백 원이에요. 우와, 엄청 싸다. 그만 사세요, 이제.
에.
먹지도 않는 콜라 뭐야, 뭐하러 사요?
아빠 맨날 먹잖아요.
아, 그래요? 그럼 하나 사주세요.
이따가 올려주세요.
뒤에 사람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빨리 올려주세요. <laughs>
엄마 나도 뛰어가고 싶어.
어? 그럼 우리 바꿔서 할까? 그럼 엄마 이게 더 좋은데.
바꾸자.
오!
우.
오!
우.
외상으로 해주세요. 다음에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키자니아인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키자니아 약국이고요. 저는 이곳의 약사예요. 자, 우리 오늘 약사님도 여기서 약사가 되러 온 거잖아요. 그쵸?
약사님, 저 감기 걸렸어요. 어떤 약을 준비해야 돼요?
코.
옳지.
조심조심. 자, 우리 요 실링기라는 기계는 뜨거운 열로 여기 한 번에 녹여서 이거 접착해주는 거예요.
우.
놀랬어. <laughs> 깜짝 놀랐어.
우.
짜잔! 이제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우와.
안 떨어지죠? 자, 우리 그러면 이제 감기약을 이제 완성했어요.
이야, 감기하고 비슷해, 맞지? 우와. 선생님, 환자가 이빨이 아프대요. 치료해 줄 수 있어요? 진짜? <laughs> 우와, 이거. <laughs> 잘할 수 있어요?
네.
왜?
네, 그럼 우리 먼저 환자분이 눈부시지 않도록 얼굴부터 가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 우리 치료할 때 쓰는 도구들이 있어요. 우리, 자, 우리 이 도구 보신 적 있나요? 없어요. 이거 우리 집게예요. 우리 핀셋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손같이 작은 물건들을 집을 때 사용하고요. 우리 이거는 본 적 있죠?
이게 뭐죠?
주사.
맞아요. 우리 환자분 이가 아프지 않도록 마취할 때 사용하는 주사기고요. 우리 이거는 발치기라고 해서 이를 뽑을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예요. 그다음에 이건 미러. 환자 입안을 볼 수 있도록 작은 치과용 거울이에요. 자, 우리 이거는 실제 의사 선생님들의 손과 눈이 되는 도구여서 소중히 다뤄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우리 미러를 이용해서 환자 입안을 살펴볼 거예요.
보이죠?
오, 보인다.
보이죠? 이렇게. 와, 와, 이렇게 이것도 보고.
선생님 벌레 있어요?
<laughs>
벌레 있어요 없어요?
따야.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여기, 여기로.
여기.
어, 여기 있어요.
오, 다른 데도 있나 혹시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도.
있다.
거기도 있다.
<laughs>
아빠 입속에도 맨날 있다고 하는데.
<laughs> 네, 우리 먼저 여기 물을 이용해서 환자 입안 깨끗이 씻어주시겠어요? 자, 골고루 씻어주세요.
잘한다.
음.
환자 입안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저 이빨 주사한데.
무섭지 않아요? 응.
오, 어떡해.
괜찮아요.
응. 우리 환자분 무섭지 않도록 괜찮아요 해주세요.
괜찮아요.
그렇죠. 우리 괜찮아요 환자. 살짝 누르고 옆에 있는 이도.
음.
너무 아프겠다. 이제 환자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생님 저번 치과 갔을 때는 뭐 했어? 이빨에 뭐 했어?
마이크예요.
매니큐어 발랐어 이빨에?
왜 매니큐어 발랐어요?
<laughs> 우리 선 이빨 뽑으면
어, 꽉 잡고 쑥.
오,
잘해주셨어요.
우와!
자, 여기에다 넣어주세요. 오, 잘해주셨어요. 우리 아프지 않게 빨리 뽑아줘야겠죠?
선생님 너무 아파요.
어떡해. 우리 아프지 않게 빨리 해줘야겠죠? 응. 쑥.
오,
오, 잘해주셨어요.
우와!
우리 옆에
어,
어, 다시 한번. 쏙.
오,
오, 잘해주셨어요.
우와!
와, 이제 우리 환자분 안 아프겠죠?
엄청 아파요 지금.
잘했어요. 치아 뽑은 부분 한 번씩 닦아줄 거예요. 이거 솜 하나 집어서 우리 뽑은 부분 두 번 싸요.
우와, 끄끄.
그렇죠? 옆에도 위에도 잘해주셨어요. 여기 도구랑 같이 내려놓을게요. 우리 이제 이렇게 입안 질병이 생기면 될까요? 우리 선생님도? 생기면 돼요?
생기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예방하는지 같이 배워보러 갈게요. 치카치카 해볼 건데 우리 이렇게 동글동글 돌리면서 치카치카 해볼게요. 해볼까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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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도 앞에도 여기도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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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오, 잘 닦아주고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아 해볼게요. 어. 여기도 닦아주고 쇽 여기도 쇽쇽 그리고 여기 입천장도 이렇게 닦아주고 닦고 마지막에 어디 닦아야 되는지 알아요? 여기 뒤에 설명서 있으니까 읽어보고 같이 사용하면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아까 어 조금 이상하게 나왔지만 우리 선생님 여기 의사면허증 카드도 같이 안에 넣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선생님 오늘 멋진 치과의사 선생님 됐.
하나, 뭐 봤어? 우와.
안녕.
엄청 커. 우와, 도끼가 이만해. 우와, 엄청 크다. 비행기.
저희 비행기 타봤어요?
네.
언제 타봤어요?
네.
몇 번 타봤어요? 두 번 타봤어요? 예.
아시카 사세요.
날씨가 얼마예요? 예?
오천 원이래요.
빨리 오천 너무 비싸요. 공짜로 해주세요. 어, 공짜 준 거예요? 알았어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오늘은 다 팔렸어요. 다음에 오세요.
뭐야? 선생님 재밌었어요?
네.
야, 안녕.
안녕. 우리 가기 싫대요.
어, 어떡해.
하룻밤 자고 또 오자.